안녕하세요. 장예빈의 우당탕탕 세계여행의 장예빈입니다. 쉽지가 않죠? 이거 먹으면 좀 기운이 날 것 같아요. 약간 고소공포증이 있거든요? 아, 홍콩을 갈 예정입니다. 홍콩 가는 티켓을 삼 일 전에 예약을 해가지고 티켓은 있는데 인천공항 가는 버스 티켓이 매진이 됐더라고요. 부랴부랴 새벽 네 시 반짜리 나온 거를 타려고 네 시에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공항 버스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뿅!
번 좌석입니다. 잠시 감사합니다. 일 번 좌석입니다. 감사합니다. 육 번 좌석입니다.
일 터미널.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터미널이 이 터미널에서 잘못 내려가지고 지금 택시 타고 일 터미널로 다시 왔는데 역시 쉽지가 않죠. 해외여행 하-, 하는데 문제가 안 생길 리가 없지 내가. 자, 이제 탑승구에 들어왔는데요. 저를 구원해줄 파스꾸치가 점점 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아, 아이스티 복숭아맛 따뜻한 거 혹시 있나요?
아이스만 가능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초콜릿 라떼 따뜻한 걸로 하나 주세요.
오천삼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아이고, 편안한 걸로 샀습니다. 만족. 원래 인터넷에 팔만 육천 원인데 면세 할인해가지고 오만 칠천 원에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초코. 어. 아, 너무 힘들어. 지금 여기 들어오는 데만 한 사십 분 짐 붙이고 해가지고 너무 싱거운 거 아니야? 밑에 깔아앉았나? 물에 초코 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손님 한 번만 직접 찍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건너서 뒤쪽으로 내려가세요.
지금 홍콩 공항 출국 절차를 마쳤고요. 홍콩 섬에 구경할 게 많다 그래가지고 홍콩 섬에 호텔을 잡아놨거든요. 그래서 거기 호텔까지 가려면은 에이 십일이라는 버스를 타야 될 것 같아요. 그 에이 십일 버스를 타러 갑니다. 다 나오는데 한참 걸렸어요. 에이 십일. 아, 여기 있다. 에이 십일. 사십일 점 구 불이네요. 에이 십일, 아, 저기다. 바로 여기 있네요. 출구 나오자마자 있어요. 이번 주는 비가 거의 안 온다 그래가지고 제가 부랴부랴 빨리 왔거든요. 날씨 보고. 근데 지금 습도가 그렇게 많이 안 높고 그냥 한국 여름 날씨 같아요. 한여름 날씨. 어, 이거 빨리 지금 탈 수 있겠다. 됐어요. 어, 통과됐어요. 오, 여기 이 층 버스여가지고. 어머. 해가, 아니, 홍콩이 날씨가 흐리다고 했잖아요. 근데 햇볕이 장난 아니야. 햇볕이 엄청 세요. 와, 날씨를 잘 고른 거야, 뭐, 못 고른 거야. 근데 약간 맛집 냄새 난다, 여기. 아, 이번에 홍콩에서는 좀 맛있는 거 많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호텔 가기 전에 view가 여기가 장난이 아니다. 와, 진짜 무슨 하와이 같아요. 오늘 왜 이래 날씨? 홍콩 같지가 않아. 엄청 해가 쨍쨍하고 자외선이 진짜 세요. 이거 봐봐. 택시도 다 빨간색이야. 일단 <laughs> 호텔 먼저 가볼게요. 여긴가 보다. 아이고, 어, 어, 여기 약간 홍콩 분위기 난다. 뭔가 옛날 건물 있잖아요. 한자 써있고. 어, 이런 거 뭐지? 사주가 불교 이런 거, 뭐, 뭔 말인지 모르겠네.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어머, 오, 좀 느낌 다르다 진짜. 어, 이제 홍콩 느낌 살짝 난다. 지금 제가 가는 데가 구구 보넴이라고, 제가 이번에는 저번에 같은 실수를 안 겪기 위해 가지고 그 트립닷컴에 있는 후기를 보는 게 아니라 구글 지도에 있는 후기를 봤어요. 샅샅이. 구글 지도에는 좀 찐 후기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 어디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본햄 이렇게 써있네요. 구십구가 아닌데? 어, 보넴 센? 아, 여기가 다 보, 보넴이구나. 자유분방해요. 더운 나라라 그런가? 어머, 어머. 여기네. 여기는 그래도 좀 신식 건물 같아요. 아, 어디 있는 거야? 어, 여기다, 여기다. 센트럴 마켓. 어, 이쁘네. 어, 오늘 약간 피자 먹고 싶은데. 지금 센트럴 마켓 옆에 여기, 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맛있을까? 어, 이거 맛있겠다. 어, I ordered this and 어, this. 아, 너무, 너무 똑같나?
你你你几个人呢？
아, 비슷.
就有饭的哦。
아, 아, no, no. I, I, I ordered this.
哎，这个。
예. 아, 치즈 리조또? 치즈 리조또 같은 거 시켰어요. 사람은 많은데 그 들어왔을 때 냄새가 뭐 그렇게 맛있는 냄새는 안 나가지고 잘 모르겠어. 다시 나갈라다가 민망해가지고 안 나왔거든요.
Then the water and then the citrus. 아, 예. Okay. 예. Cold. We have the hot. 예. 어, thank you. 이렇게 생겼거든요. 냄새는 그냥 피자 그라탕 냄새야.
Ice citrus drink.
Thank you.
Thank you. Enjoy.
예. 아니, 홍콩 와서 먹는 첫 끼예요, 첫 끼. 되게 간이 슴슴하고 집밥같이 맛있어요. 아, 토마토도 신선하고 치즈도 완전히 모짜렐라 치즈 제대로 들어가 있고 안 짜고 안 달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집 괜찮은 것 같아요. 딱 홍콩은 간이 맞네요. 딱. 이거 먹으면 좀 기운이 날 것 같아요. 이게 아이스 tangerine 주스랑 보니까 이게 안에 처음 보는 거거든요. 이게 청귤인 것 같아요. 청귤을 넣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아이스가 아이스가 아니야. 카드를 안 받더라고요. cash랑 말리 카드? 그래가지고 환전해놓은 게 있어서 백 불 드리고 팔십팔 불. 이제 제가 기운이 조금 나서 대관람차? 그 관람차 있잖아요. 그거 너무 예쁜 것 같아가지고 그게 막 또 세 바퀴 돈다. 근데 내가 약간 고소공포증이 있거든요? 모르겠어. 대관람차 십사 분이면 걸어간다는데 한번 걸어가 볼게요. 십사 분 걸으면 아마 내가 먹은 거 다 소화 다 될 것 같아. 일로 가야 되나? 일로?
仲要誒影呢個邊
이쪽 방향 맞나? 아닌데?
At the end, you will see the round round.
와, 진짜 예쁘다.